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실수연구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석회 보르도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석회 보르도액은 월동 병해충 방제를 위해서 기계유제 그리고 석회 유황합제와 함께 월동 병해충 방제를 위해서 사용하는 삼 대 약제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석회 보르도액을 어떤 과일나무를 대상으로 사용을 하고 꼭 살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석회보르도액 살포 대상 과일나무 등 중요한 사항을 먼저 말씀드리고 석회 보르도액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은 뒷부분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성질 급하신 분들은 중요한 사항이 뒤에 있는데 앞부분만 듣고 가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뒤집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약제의 효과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구리를 주 성분으로 하는 석회 보르도액은 강력한 살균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균성 구멍병이나 잎오갈병, 탄저병, 잿빛 곰팡이병에 아주 유효한 약제가 되겠습니다. 이에 반해 석회 유황합제는 이러한 강력한 살균 효과와 더불어 깍지벌레나 응애 등 해충을 잡는 살충 작용까지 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석회 보르도액은 살균제고요. 석회 유황합제는 살균 및 살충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약제의 사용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석회 보르도액은 처음에는 포도의 노균병을 잡는 약제로 시작하였는데요. 그 유효성이 증명이 되면서 다른 작물로도 크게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포도나무는 물론이고요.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자두나무, 매실나무는 물론이고요. 고추라든가 양파, 참외 등 다른 여러가지 작물로 크게 그 이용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석회 보르도액이 월동 병해충 방제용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 매실나무 등 핵과류로 한정된다는 것입니다. 아, 포도나무나 사과나무 등 다른 작물들은 월동 병해충 방제용으로 사용되지 않고요. 생육기간 동안, 아, 그러니까 유월이나 칠월경에 사용이 되고요. 사용되는 약제의 성격도 약간 다릅니다. 약제의 성격에 대한 내용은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석회 유황합제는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 사과나무, 배나무, 포도나무, 감나무 등 거의 모든 유실수를 대상으로 살포가 가능한데, 석회 보르도액의 경우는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 매실나무 등 핵과류에 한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 전문 과원에서는 기계유제와 석회 유황합제 그리고 석회 보르도액을 모두 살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경우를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저는 지금까지 복숭아나무와 자두나무에 기계유제와 석회 유황합제는 살포를 하였는데요. 석회 보르도액은 살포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 결과 석회 보르도액 살포를 하지 않아서 생긴 큰 문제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복숭아나무는 복숭아 순나방이나 심식나방, 유리나방 등 공격이 심하긴 하지만 저 경우를 보면 수확기에 이러한 충해 피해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수확기가 좀 늦어지면 과일의 잿빛 무늬병 등이 좀 보이는 증세가 보이는데요. 금년에는 석회 보르도액을 좀 살포를 해볼까 고려 중에 있습니다. 자두나무 경우 수확기에 병균 피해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수확기가 근접해 가면서 복숭아 순나방이나 심식나방 등이 과일을 가해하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아, 그러나 이러한 충해는 석회 보르도액 살포와는 무관하기 때문에 굳이 석회 보르도액을 칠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복숭아나무와 자두나무는 충해와 병균 피해가 모두 심각하기 때문에 기계유제와 석회 유황합제는 기본적으로 쳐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석회 보르도액은 상황에 맞게 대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말해서 잎 오갈병이나 세균성, 구멍병 등이 심각하면은 석회 보르도액도 살포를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 세 가지 약제의 살포 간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동 병해충 방제 순서는 기계유제, 석회 유황합제, 석회 보르도액 순서가 되겠는데요. 제일 먼저 기계유제를 살포하고 약 한 이십 일 정도 경과 후에 석회 유황합제를 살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석회 유황합제 살포 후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이 경과한 후에 석회 보르도액을 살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계유제를 살포한 후 석회 보르도액을 살포하는 간격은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석회 보르도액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석회 보르도액의 주 성분은 황산구리와 석회가 되겠고요. 작용 원리는 구리 성분이 나무에 부착되어서 병균의 발화를 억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석회 보르도액의 주요 살균 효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핵과류에 대해서는 세균성 구멍병, 잎 오갈병, 탄저병, 잿빛 무늬병의 살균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사과나무에 대해서는 화상병이나 갈반병, 견무늬, 썩은병에 아주 효과가 좋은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포도나무는 물론 노균병이나 잿빛 곰팡이의 살균 기능을 많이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석회 보르도액은 복숭아나 자두나무 등 핵과류에 대해서만 월동 병해충 방제용으로 사용을 하고요. 사과나 포도나무 등에서는 생육기간 동안에 살포를 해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과나무 경우에는 유월 말에서 칠월 말 사이에 살포를 하게 되고요. 포도나무 경우에는 유월 상순경에 살포를 해주게 됩니다. 물론 이때 사용하는 석회 보르도액의 성분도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자두나 복숭아나무 등 핵과류에 대해서는 육 다시 육식을 사용하는 데 반해 사과나무에 대해서는 이 다시 십식을 사용하고요. 포도나무에 대해서는 오 다시 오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육 다시 육식이란 말은 물 백 리터에 황산구리가 육백 그램 그리고 생석회가 육백 그램이 들어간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시 십식이란 말은 황산구리가 이백 그램 그리고 생석회가 천 그램 들어간다는 말이 됩니다. 자세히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져 버렸는데요. 석회 보르도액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 리빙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